안녕하세요. 하이브리안 인사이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 이름은 얼링 엘린슨이며 여러분에게 에이지 오브 코넌의 핵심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하이브리안 인사이드에서는 제작 및 도시 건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보이는 이 지역은 보이타인이라고 불립니다. 아킬로니아에 위치해 있으며 저희는 이곳을 자원 및 채집지역이라고 부릅니다. 플레이어가 이 지역에서 그들이 채집할 수 있는 여러 종류의 자원을 거래하고 만약 속해 있는 길드가 크다면 길드 도시를 건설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의 여행은 이제 이곳 카이나 마을에서 시작합니다. 카이나 마을은 거래를 하고 여러 종류의 물건을 사는 등 여러가지를 할수 있는 지역입니다. 코난에서 모든 제작 기술은 퀘스트를 통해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 보이는 이 벌목꾼 훈련관에게 말을 걸면 저에게 나무를 배우라고 합니다. 이것이 비록 대단한 퀘스트는 아닐지라도 당연히 모두 똑같은 퀘스트에 속합니다. 또한 무기 제조자에서 연금술사에 이르는 다양한 전문 제작자 직업이 존재합니다. 무언가를 만들고 싶으면 여기 보이는 이 제작기술 설명서를 열어 지금까지 배운 모든 여러 제작법을 볼수 있습니다. 제작법을 클릭하면 해당 아이템 제작에 필요한 자원들을 말해줍니다. 단순히 나무를 베고 작업대에서 망치질을 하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보이타인에는 많은 야생동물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여기 보이는 이 야생동물들을 사냥할 수 있습니다. 사냥꾼을 내보내서 동물을 사냥하고 그 동물들에게서 자원을 획득할 수 있는 것은 마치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와 같습니다. 이 동물에게서 벗겨낸 가죽과 고기를 이용해 아이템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빌드가 도시를 건설할 수 있을 만큼 성장하면 여기 보이는 이 지역으로 가서 초석들을 이용해 빌드에 직접적인 혜택을 주는 다양한 건물들을 건설할 수 있습니다. 건물을 건설하려면 이 초석 중 하나를 선택해 다가간 다음 클릭해 화면에 보이는 것 같은 요새 등을 건설할 수 있습니다. 요새 아이콘이에 마우스를 올리면 keep keep 어떤 to 자원이 to 필요한지 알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요새를 건설하려면 나무 금, 강철이 필요합니다. 요새를 클릭하면 작은 유닛들이 돌아다니면서 건물을 건설하는 실시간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같이 땅에서 건물이 솟아오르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힐드 요새와 같은 모든 건물은 안에 들어갈 수 있으므로 파티를 열기 그만입니다. 교역소도 지을 수 있습니다. 교역소는 사이브리아의 경매장입니다. 여러분과 같은 서버에서 플레이하는 다른 유저들과 물건을 사고 팔수 있는 장소입니다. 또한 제작자에게 필요한 건물을 건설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장물거래소, 대장간 또는 연금술사의 탑과 같은 것들 말이죠. 제 뒤에 건물이 지어지는 모습이 보일 것입니다. 만약 이 연금술사의 탑을 건설하면. 길드에 속한 모든 연금술사에게 특별한 혜택이 적용되어 다른 연금술사 캐릭터는 만들 수 없는 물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다른 길드보다 우위에 설수 있습니다. 어, 이 정도로 성장을 하게 되면. 도시 주변에 성벽과 성문을 만들고 벽과 벽 사이에 방어탑들을 세우고 싶게 됩니다. 모든 성벽은 위에 올라갈 수 있으며 성벽 위에 궁수 플레이어가 올라가 있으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화을 쏘기 때문에 유리합니다. 더 나아가 도시에 있는 모든 건물들을 업그레이드해 더 멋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은 플레이어 도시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다른 플레이어들은 업그레이드 된 건물을 보고 감탄을 할 것이고 자신들도 이렇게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